오늘 말씀의 주제는 예언과 약속은 때가 와서 시대가 행한 대로 이루는 것이다 입니다. 사람은 모르면 오해하게 됩니다. 모르면. 하나님께서 앞날을 두고 하신 예언과 약속도 어떻게 이루시는지를 모르면 자기 생각대로 되지 않으니 하나님도 오해하고 성경도 오해하고 역사도 오해하고 모두 안 믿게 됩니다. 그러니 배우고 아는 것이 크고 생명과도 같습니다. 구약 4000년 동안 앞날을 예언한 것과 약속한 것 중 이 구약의 것은 구약의 때에 다 이루어지고 또 구약에서 새 시대의 신약을 두고 예언한 것은 예수님이 오시고 다 이루어졌습니다. 어떻게 이루어졌든지 예언과 약속은 이룬 것입니다. 신약시대에 2000년 동안 역사에 오면서 예언한 것과 약속한 것 중 이 신약시대의 것은 그때 다 이루어졌고 새 시대 역사의 것은 성약시대, 이때 성약시대 때 다 이루어졌습니다. 예언한 내용이 문자 그대로 안 이루어졌어도 예언을 이룬 것입니다. 신약시대 때 새 시대에 대하여 이 각종으로 예언했어도 성약시대 때 이 성약시대 때가 되어서 하나님이 보낸 그를 통해 행한 것과 모든 자들을 통해 행한 것이 실제 이루어진 것입니다. 옛날 언제 예언한 내용이든지 새 시대에 실제 이루어진 대로 따지는 것입니다. 이루어진 대로 그 예언을 판단하는 것입니다. 엘리야는 세례 요한이 나타나기 전 900년 전에 승천하였습니다. 이 성경 열왕기하 2장 11절에 보면 두 사람이 행하며 말하더니 홀연히 불수레와 불말들이 두 사람을 격하고 엘리야가 회리바람을 타고 승천하더라 했습니다. 마치 엘리야의 육신이 승천한 것 같이 나와 있지만 실상 900년 후 예수님 때 엘리야가 왔을 때는 영만 왔습니다. 영. 고로 결과를 보고 원인도 알 수 있습니다. 이 승천할 때도 엘리야 영이 승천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원인은 실제 이루어진 결과로 모두 알아보는 것입니다. 이 말은 곧 예언은 어떻게 하였든지 실제 이루어진 것으로 예언을 판단하고 보는 것이라는 말입니다. 고로 영의 승천, 영의 강림입니다. 예수님도 승천하였다고 성경에 나와 있습니다. 사람들은 육신이 승천한 것으로 압니다. 그런데 아닙니다. 영이 승천한 것입니다. 그리고 영으로 오셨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고 난 후 2000년 동안 예수님의 육을 본 자는 있습니까? 없습니다. 예수님 돌아가시고 나서 2000년 동안 예수님의 육을 본 자는 없습니다. 항상 영만 나타나셨고 모두 영만 봤습니다. 옛날에 다시 온다는 자는 항상 영만 왔습니다. 엘리야가 온다고 하고 때가 되니 엘리야 영만 오고 육으로는 세례 요한이 왔듯이 모두 이같이 공통되게 하나님이 역사해 왔습니다. 지금은 신약 역사를 편지 2000년을 지나 거기서 반세기의 반을 넘었어도 지금까지 예수님의 육은 안 왔습니다. 여러분, 반세기면 얼마입니까? 맞습니다. 자, 예수님은 영으로 오시고 육은 세례 요한이 엘리야의 사명을 하듯이 이 시대 하나님께 사명받은 자가 예수님의 심정으로 합니다. 그가 신랑으로 와서 시대에 예비한 신부를 맡고 예수님에 관한 예언을 예수님과 함께 이룹니다. 예언은 그렇게 했어도 실제 이 시대에 이 말씀이 이루어진 대로 판단하고 가야 합니다. 앞에서 말씀했듯이 엘리야 예언이 이루어질 때는 엘리야 영이 왔으니 과거에도 영이 승천한 것으로 판단하는 것입니다. 예전에 어떻게 말을 했어도 결과를 보고 결과를 근거로 하여 판단해야 됩니다. 세상의 모든 예언자들이 예언을 어떻게 했든지 실제 이루어진 대로 보는 것입니다. 그 당세에 해당되게 이루어집니다.
예언들도 보면 당세에 이루어지는 예언이 있고 다른 시대에 이루어지는 예언이 있습니다. 다른 시대에 이루어지는 예언은 시대가 발달되어 달라진 예언한 내용과 완전히 다르게 이루어집니다. 어느 시대나 그러했습니다. 하나님도 성령님도 말씀하셨습니다. 예언은 어떻게 했든지 때가 와서 되어진 현실로 결론을 맺는 것이다. 이것이 오늘 말씀의 핵입니다.